이런 저작권에 대해서 뭐 그게 어때서요? 뭐, 뭐 이런 식으로 좀 대응해서 좀 상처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이번 일들은 특히나 이제 굉장히 많은 예산의 사업들이 좀 걸려있던 사업이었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도시재생계의 아이돌 최광훈입니다. 뿅! 네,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백오십팔 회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내일부터는 아마, 어, 집으로 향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안전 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소식은요, 총 일곱 가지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요, 바로 광명시 소식입니다. 광명시에서 광명마을공동체네트워크 광명마을넷을, 어, 창설해서 발대식을 한다라고 합니다. 일 부는 발대식, 이 부는 정책 성과 공유회가 진행될 예정이 있고요. 일정은 구월 십칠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하얀종합사회복지관 삼 층 강당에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어, 관련해서 또 이제 특강이 있다고 하는데요. 발대식에서 약 이십 분 동안 특강의 강사님이 아주 굉장히 강의를 잘하시는 분이 오신다고 합니다. 그분은 바로 짜잔! <laughs> 네, 오빠가 간다라고 하네요. 어쨌든 마을 공동체 관련해서 저도 이번 강의를 또 준비하면서 다양한 공부를 통해서 주민 여러분들께 좋은 강의, 그다음에 정책 제안이 어떻게 우리 지역을 바꾸고 우리 도시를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강의를 준비하고 있고 준비 완료를 거의 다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참여하셔서 함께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광명에서 이번에 다음 주 화요일이니까요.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참여해주세요. 두 번째 소식은요, 강원 창조경제혁신센터 소식입니다. 강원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이천십구 지역생활문화기반 청년창업 지원사업 Find Local Creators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강원도 창조경제혁신센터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지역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새로운 생활문화를 창출하여 이를 지속가능한 사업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청년들을 모집한다고 하는데요. 모집 기간은 구월 십칠일 화요일까지고요. 신청 방법은 홈페이지 접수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메일 접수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관련된 내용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지원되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요. 어, 어떻게 보면 지역의 어, 삶을 함께하면서 나의 일자리도 창출하는 형태의 로컬 크리에이터를 찾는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이 제가 알기로는 첫 번째는 아니었고요. 한 두 번째 기획으로 알고 있는데, 어, 첫 번째 기획에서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역 내에 아주 좋은 청년 인적자원분들이 지역에 자리를 잡는 모습들을 제가 실제로 사례로 본 적이 있어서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는 지역에 어, 인재들을 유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역이 발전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하다. 어떤 게 있다? 바로 첫 번째, 지역의 인재 육성. 두 번째는 지역의 인재 유치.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중요하다고 강조드리는 지역 인재 유지입니다. 그러니까 밑빠진 독에 어떻게 보면은 물을 부으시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듯 지역에 찾아온 인재들이 지역에서 뭔가를 살아날 수 있게 먹고 살 수 있는 형태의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도 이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그동안에는 인재 육성이나 아니면 인재 유치에 대한 것들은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어떻게 그런 인적 자원들이 유지되는지에 대한 고민은 많이 하지 않았던 게 사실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꼭 참고해 주시면 지역이 발전할 수 있다는 것들 다시 한번 공유해 드립니다. 세 번째 소식은요, 작은 도시 기획자들 소식입니다. 이천십구 작은 도시 기획자 긴급 토론회 괜찮아 마을은 정말 괜찮은 걸까? 라는 주제로서 이번 이천구 년, 아, 십구 년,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일곱 시에 로컬스티치 소공로점 일 층 홀에서, 어, 이번에 기획의 가치가 온전히 인정받고 인정받는 사회를 꿈꾸는 스물두 개 도시 백인 기획자들의 외침이라는 주제로서 토론회가 진행된다라고 합니다. 이번 토론회는 많은 뭐 기획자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괜찮아 마을과 그다음에, 어, 삶기술학교의 최근에 어떤 사태를 같이 함께 토론해 보는 자리일 것 같습니다. 행안부 사업 중에 하나가 이제 지역의 어떤, 어, 청년들이 마을을 만드는 이런 사업들이 있었는데요. 이번 간단히 설명드리면 어떤 일부 이제 표가 도용이 되어서 기획이 이제 도용이 됐다라는 주장과, 아, 우리는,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인정은 하지만 우리의 책임은, 어, 아니고, 어, 행안부에서 어떤 용역을 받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사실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할 수 없었다. 뭐 다양한 의견이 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토론회가 개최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어떤 한 측의 주장만을 논의할 수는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마련해서 실제로 공론화시키고 그런 것들의 해결책을 함께 지역에서 활동하는 청년 그룹들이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이번에 작은 도시 기획자분들께서 저도 함께 기획자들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저도 가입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에서 논의를 해보는 자리는 굉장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활동하다 보면 예전에 이제 어떻게 보면 창작의 고통을 가지고선 어떤 기획을 했는데 어느 순간 지역 내에서는 그런 거를 똑같이 아무런, 어, 뭐 저기 없이 그냥 막 카피를 하시고, 저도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아마 기획자분들 그런 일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상처도 받고 되게 어떻게 보면은 어, 믿었고 응원하고 뭔가 좀 도와드렸던 팀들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상처도 많이 받고, 이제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뭔가 이런 어떤 이런 저작권에 대해서 뭐 그게 어때서요? 뭐, 뭐 이런 식으로 좀 대응해서 상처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이번 일들은 특히나 이제 굉장히 많은 예산의 사업들이 좀 걸려있던 사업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심도 있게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떤 뭐 그 그룹을 비판하기보다는 이제 앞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은 걸로 청년들이 함께 논의하고 토론하는 자리가 될 것 같아서 응원하고, 저도 꼭 시간이 된다라고 하면 함께 참여해서 좋은 분들의 의견, 그 다음에 저도 좋은 의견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청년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일곱 시 로컬 스티치 소공로점에서 진행이 된다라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소식은요, 서울 서대문구 소식입니다. 어, 이천십구 서대문 마을공동체 플러스 사회적 경제 아카데미의 일환으로 로컬 더하기라는 프로그램이 진행이 됩니다. 로컬에 사는 사람들과 로컬 비즈니스 사례를 해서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강의가 이루어지는데요. 어, 장소는 서대문구 사회적 경제 마을자치센터 삼 층에서 진행이 되고요. 대상은 로컬 활동 및 사회화에 관심 있는 누구나 참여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 강부터 총 십 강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포스터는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저는 약간 로컬보다는 지역이라는 명칭을 조금 더 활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지역에 더 그냥 로컬이라는 단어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멋질 수 있고 하지만, 어, 지역 아니면은, 음, 동네 이런, 이런 개념의 어떤 단어들이 조금 더, 더 빈도 있게 사용되기를 좀 희망을 해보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러니까 로컬 콘텐츠도 있지만 로컬의 콘텐츠보다는 동네 콘텐츠가 조금 작은 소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동네만의 어떤 특징들을 담아내는 이런, 이런 프로젝트, 그러니까 작은 것들이 뭔가 가치가 있고 그런 작은 것들이 강하게, 강소기업들이 많아야지 그 지역이 사실은 굉장히 튼튼한 산업 구조를 갖듯이 이런 로컬도 이제 동네에 기반으로 한 어떤 굉장히 큰 공간도 굉장히 로컬에 필요하지만 작은 공간들을 이루면서 지역에 함께 기여하고 지역의 발전에 어떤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이런 분들이 조금 더 빛을 받고 스포트라이트를 좀 받아야 된다는 생각합니다. 또 큰 공간, 그 다음에 큰 성공을 이룬 분들도 박수 쳐주고 응원해야 되지만 아직은 그렇지 못하더라도 그런 가능성이 있는 씨앗 같은 지역의 그런 분들을 응원해주는 프로그램, 그런 분들을 어떤 끌어내고 함께 이끌고 함께 동행하는 이런 움직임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저는 그런 얘기를 가끔 해요. 회의, 에, 뭐 강의 갔을 때 지역에 스타도 필요하지만 가장 필요한 거는 바로 스테디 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부분들 꼭 참고해 주시고요. 어, 뭐 많은 언론이나 아니면 많은 기획자분들, 아니면 많은 이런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구성하는, 커리큘럼을 구성하는 담당자분들도 이런 부분들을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다섯 번째 소식은요, 순창 소식입니다. 순창에서 이번에 청년 캠프를 진행이 하나요. 어, 소낙비 청년 캠프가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정은 구월 이십일일 오후 한 시부터 구월 이십이일 시, 어, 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하고요. 어, 일박 이일 코스네요. 캠프 장소는 전북 순창군 일대라고 합니다. 뭐 보면 캠프의 내용은 뭐 고추장 피자 만들기, 네트워킹, 뭐 농촌의 시선으로서 뭐 다양한 것 바라보기, 순창 읍내 투어, 아이스 브레이킹 같은 게 나오고요. 참여 조건은 농촌에 거주하거나 농촌의 삶이 궁금한 삼십이 세 미만의 청년을 대상으로 한다고 합니다. 모집 기간은 구월 십삼일까지라고 하고요. 카카오톡에서 함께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함께 할 수 있다고 하는 거는 이제 그 오픈 채팅방에 소낙비 청년 캠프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오픈 채팅창이 딱 나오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입장해서 접수를 하면 된다고 합니다. 참가비는 무료이고요. 어, 숙식을 제공을 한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번 프로그램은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에서 진행을 하고요. 어, 함께 이천십구 삼삼오오 청년 인문실험 보, 보보 문화관광연구소 소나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 프로그램 자체가 이제 방자살롱을 운영하는 또 우리 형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그래서 더 응원을 하고 홍보를 합니다. 어쨌든 순창에도 이렇게 한 명의 좋은 기획자가 지역을 바꾸고 지역을 알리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아무리 좋은 어떤 콘텐츠가 있더라도 그런 것들이 외부에 알려지지 않고 공유되어지지 않으면 사람들이 거기까지의 어떤 딱 접점을 만들기가 힘들거든요. 이런 부분들에서 이런 인적 자원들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가 다시 한번 다시금 강조드립니다. 아, 일곱 번, 여섯 번째 소식은요. 국토교통부 도시재생 뉴딜 소식지 소식인데요. 그 중에 이번에 이번 이벤트를 한다고 하네요. 도시재생 뉴딜의 새로운 슬로건을 만들어주세요라는 이벤트를 한다고 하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참신한 아이디어를, 아이디어의 슬로건을 제안하라고 합니다. 기존에는 실제로 이런 슬로건이었죠. 내 삶을 바꾸는 도시재생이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도시재생 뉴딜에 대해서 잘 표현할 수 있는 슬로건을 만들어서 제안해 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아주 간단하고요. 어, 페이스북에 이렇게 검색하셔서 도시재생 뉴딜 이렇게 치면 그 페이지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벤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뭐 상품은 엄청 크진 않아요. 뭐 영화 뭐 상품권, 그 다음에 뭐 커피 쿠폰 정도인데, 간단하게 어떤 좀 자신의 아이디어가 있으면 한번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구월 십오일까지고요. 당첨 인원은 총 스무 명이니까 아주 확률이 높죠. 그래서 구월 십칠일 날 합격자, 당첨자를 발표한다고 합니다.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여러분들 아이디어를 한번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소식은 부산시 소식입니다. 부산시에서 이번에 도시재생 산업 박, 아, 도시재생 박람회를 진행을 하죠. 그래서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이 프로그램 중에 한 프로그램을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바로 도시재생 박람회 마을 문화체험 앤 탐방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함께 진행이 되고요. 이 투어를 함께 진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투어 코스를 보면 오전 코스인 A 코스와 <clears throat> 오후 코스인 B 코스가 있어요. 오전 코스는 열 시부터 시작이 되고 오후 코스는 두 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사 회가 진행이 되고요. 그러니까 하루에 두 번씩 진행이 되는 거죠. 총 사 회 투어 장소는 부산 원도심 일대이고 회당 이십 명 기준으로 총 팔십 명을 대상한다라고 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주식회사 핑크로더에서 진행이 돼요. 그래서 핑크로더가 이런 프로그램을 굉장히 많이 진행했던 아주 실력 있는 팀이거든요. 부산에서. 그리고 뭐 부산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인정받는 팀이기 때문에 이번 프로그램 굉장히 재밌을 것 같으니까 도시재생에 관심 있는 분들, 근데 이제 일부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정말로 이렇게 투어까지, 선진지 견학처럼 이런 투어까지 공간 공간들을 지역의 전문가들이 알려주는 프로그램에 한번 참여해보고 싶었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나 아니면 도시재생에 관심이 있던 분들은 한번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냥 짧게 어떤 강의만 듣는 게 아니라 동네를 돌면서, 어, 지역에 대해서 정말로 소통해보고 보고 실제로 실제 것들을 경험해보는 좋은 경험의 프로젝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되게 재밌는데 많이 가요. 뭐 호랑이 마을도 가고요. 그 다음에 이바구 캠프, 어, 뭐 다양한 저도 이제 다 가봤던 공간들인데 굉장히 매력적인 공간들이에요. 그래서 꼭 추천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이번 기회를 통해서 부산에서도 다양한 분들이 또 좋은 네트워크를 하시길 바랍니다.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추석 연휴 모두들, 어, 잘 행복하게 가족들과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추석 이후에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